예, 제가 미국의 엔비에이, 엔비에이라는 그런 테니스 아카데미가 있는데요. 뭐 안드레 아가시니 뭐 이렇게 아주 엄청나게 많은 선수들을 키워낸 닉 볼리테리시라는 그 학교 교장 선생님이 계세요. 네, 이분을 대한테니스협회에서 초빙을 해가지고 우리 테니스가 워낙 뭐 세계대회에 나가서 가서 뭐 가다 명함도 못 내보니까 그분을 초청에다가 좀 경기력을 향상시키자 해가지고 이제 그 일주일 동안 대한테니스협회에서 많은 돈 막대한 예산을 들여서 그분을 모셔다가 장충 테니스 코트에다가 서울에 있는 장충 테니스 코트에서 이제 강연을 했어요. 참가한 지도자들은 한 오십 명 정도 된 것, 됐던 것 같은데, 뭐 대학 감독, 국가대표 감독 뭐 이런데 고등학교 감독으로는 뭐 유일하게 저만 참가했어요. 저는 아주 교장 선생님으로부터 특별한 신임을 받았기 때문에 당신은 가야 된다. 이 정보가 어두워가지고 자꾸 학부형들한테 당하고 하는 시절이었어요. 그래서 운이 좋아서 일주일 동안이나 그때는 수업을 나가서 출장을 나가도 다른 사람이 수업을 다시 나면 그냥 뭐 다시 해야 되는 게 없었던 시절이에요. 그래서 저는 가라 그래서 가서 교육을 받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 닉 볼리테리시가 이제 한 거를 강습을 받게 됐는데 이분의 특징이 뭐냐? 무슨 기술을 가르쳐주면 기술에 대해서는 한마디도 얘기 안 합니다. 이분이 얘기하는 거는 열정이에요. 오직 열정. 그 코치가 만약에 서, 가만히 서가지고 아무 말 없이 볼을 던져준다. 그러면 효과가 아무것도 없다는 얘기예요. 계속 소리 지르면서 come on, come on, excellent 하면서 뭐 소리 소리 질러가면서 하는 거예요. 그리고 고등학교 선수들 몇 명을 데려다가 이제 볼 대주는 시범, 시범을 보이는데 그때 당시에 나이가 그 양반이 육십오 세였거든요. 지금은 뭐 구십도 훨씬 넘었죠. 그런 그 볼 대주면서 소리 소리 지르면서 하는 거예요. 그래 학생들이 감히 뭐 그 세계적인 코치 선생님이 소리 소리 질러가면서 하니까 얼마나 열정적으로 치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느낀 건 뭐냐. 그런데, 그런데 이제 우리나라 국가대표 감독이나 뭐 실업팀 감독 이런 사람들은 전부 뭘 요구하느냐. 톱스핀을 어떻게 치느냐, 서브를 어떻게 넣느냐, 뭐 이런 것만 물어보는 거야. 참 어리석기 그지 없는 거죠. 그거는 책을 보거나 알거나 동영상을 통해서 보거나 어떤 코치한테 물어보면 금방 알 수 있는 내용이잖아요. 그런 건 일체 대답을 안 해요. 그 양반은. 오로지 가르치는 방법에 대해서 열정적으로 가르쳐라. 이런 거를 강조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열정이 지금 저는 그때 아마 그 오십 명 중에서 유일하게 저만 거기서 아주 깊은 감동을 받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분은 선수 출신도 아니고 변호사 출신, 변호사 하던 사람이 테니스 코치가 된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렇게 테니스도 뭐 그렇게 잘 치는 건 아니고 그냥 보통 중, 뭐 상 정도 수준, 아마추어 상 정도 수준인데도 하여튼 그렇게 열정적으로 하셨다는 거, 그래서 세계적인 코치가 됐다는 것입니다. 그분이 역설했던 열 가지 테니스 잘 치는 요소에 대해서 좀 말씀하겠습니다. 첫 번째, 포커스입니다. 초점을 잘 맞춰라 이거죠. 에, 그래서 이제 치매에 걸리지 않고 가장 오래 사는 운동이 뭐냐 하고 이제, 에, 그 잉글랜드에서 영국에서 조사를 한 종단 연구를 했는데 엄청나게 막 칠만 명의 인구로 사람으로 십오 년간 이렇게 연구를 해보니까 우리가 알기에는 뭐 스포츠 댄스나 수영 같은 것이 오래 살 것 같은 느낌이 들잖아요. 뭐 걷기라는 조깅 뭐 여러 가지 그건 저 아래고 그나마 수영하고 스포츠 댄스가 제일 높으리라고 생각해서 사망률은 높을수록 좋은 겁니다. 잘 안 죽는 걸 말하는 거니까. 예, 이거는 수영이 이십칠 퍼센트고 스포츠 댄스가 이십육 퍼센트예요. 그런데 라켓으로 하는 운동, 다른 건 뭐 저 밑에고 축구, 배구, 농구, 뭐 조깅, 걷기 이런 건 다 저 밑에고 라켓으로 하는 운동은 사십구 점 팔 퍼센트예요. 두 배에 가까워, 두 배, 두 배나 더 오래 산다는 거예요. 그래서 구기 운, 어, 저, 라켓으로 하는 운동을 하는 사람이 가장 오래 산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건 왜 그러냐? 눈과의 협응력을 계속 기르다 보니까 우리 몸이 환경에 적응을 하잖아요. 그래서 공을 어떻게든 실수 안 할, 아니, 테니스 게임하면서 장난으로 치는 사람은 하나도 없잖아요. 집중해 치지. 그러니까 눈과 볼, 볼, 볼과 라켓, 볼과 테니스장에 초점을 얼마나 정확하게 맞추느냐에 따라서 이제 실력이 좌우된다고 그랬어요. 두 번째는 풋워크입니다. 발놀림. 발놀림은 저는 사실 제 단점이 발을 안 움직이고 치는 거였었어요. 근데 어느 날, 어, 시니어 대회를 이렇게 나갔는데 거기 아주 잘 치는 거 아주 인자하신 분이 계시는데 그분이 그러는 거예요. 저보고 아마 발을 많이 움직여야 잘 칩니다. 그런다면 아마 제가 그 말을 안 믿었을 거예요. 그런데 저, 저쪽을 보세요, 선생님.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보니까 저길 보시, 보시면은 저 사람은 에러가 틀림없이 많을 겁니다. 근데 저 사람 보세요. 저 사람은 에러가 없을 겁니다. 왜 그런데요? 그랬더니 저 발 움직이는 게 없어요. 저 사람 발을 안 움직이고 치잖아요. 저 사람은 발을 항상 움직이잖아요. 그러니까 에러가 훨씬 줄을 것이다. 정말 맞습니다. 발을 많이 움직이는 버릇을 들였더니 에러가 확 줄어들더라고요. 확실히. 같은 볼을 쳐도 제자리에서 칠 수 있는 볼도 뒤로 물러났다가 발을, 잔발을 많이 띄워가지고 치는 거예요. 그러면 스탠스도 정확해지고 그렇다는 것입니다. 다음 세 번째는 필입니다. 감각, 센스죠. 에, 볼에 대한 센스, 게임에 대한 감각, 언제 어떤, 어떻게 어느, 또 어떨 땐 세게 칠 필요가 없는 건 사-, 괜히 세게 치다가 에러할 필요 없잖아요. 뭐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을, 이런 센스. 또 상대방이 쫙 밀고 들어왔는데 아주 순간적으로 완전히 페인트 모션을 써가지고 로브를 탁 띄워버리면 상대방이 뛰어들어오다 그냥 먹잖아요. 그런 것들, 그런 센스를 말하는 거죠. 네 번째는 근성을 말합니다. 파이팅력을 말합니다. 경쟁, 경쟁력, 경쟁하는 마음, 근성.
이제 듀스에서 게임을 꼭 따내고 게임을 지다가도 역전시키는 그런 정신. 마지막 게임, 마지막 세트까지 가더라도 아주 끈질긴 승부사의 기질을 가지고 있느냐, 이런 것에 따라서 결정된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입니다. 팔로우입니다. 지시에 잘 따르고 이해하는 거죠. 누가 옆에서 벤치 코치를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해라 할 때 잘 이해하고 그걸 실행하는 사람인 것입니다. 이제 그래서 저도 감독 생활을 해보니까 아주 코치가 하는 말을 잘 알아들었을 때 아주 너무 기분이 좋아요. 아주 코치가 제가 코치하는 대로 잘 해가지고 이겼을 때 너무 기분이 좋아요. 또 그 친구도 내 말을 잘 이해했을 때가 잘, 잘 되는 때예요. 잘 되기 때문에 소리가 다 들리는 거죠. 부쩍 얼거나 뭐 흥분해가지고 막 할 때는 옆에서 뭐라 그러는 소리도 안 들리잖아요. 그, 그건 이길 수가 없어요. 그런 상태에서는. 그래서 지시를 얼마나 잘 이해하고 잘 따르느냐, 이것도 들어가고. 다음에 여섯 번째는 모양새, 자세입니다. 자세를 얼마나 잘 취하는가, 아름답게, 아름다운 자세를 취하느냐. 이왕이면 제대로 된 폼, 안정된 자세를 얼마나 유지하느냐에 따라서 결정된다는 것입니다. 폼이 아름다운 사람은 볼도 세고 에러도 없는 법이잖아요. 이 보통 이렇게 볼을 아주 우리가 이제 라이징 볼을 쳐라고는 하지만 어떨 때는 라이징 볼이 쳐서는 안 될 때도 있어요. 상대방이 포칭을 잡고 나갈 경우에 뭐를 라이징 볼을 칩니까? 그 사람이 다 움직이는 거 보고 움직이면 한참 있다가 일로 확 빼버리면 그만인데, 그렇게 모양 폼을 잘 잡고 너무 서두르지 말고 정확한 자세로 치는 것이 가장 중-, 좋다는 것입니다. 일곱 번째, 두려움 없는 거, 과감한 거, 과감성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테니스에는. 에, 상대방이 잘하니까, 상대방이 유명하니까 뭐 먼저 기죽어서 플레이하게 되면 그 게임은 지는 건 뻔한 것입니다. 아무리 상대방이 잘 친다 하더라도 뭐 그건 그거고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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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내 플레이만 하면 된다, 이런 정신을 가져 과감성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또, 또한 성격적인 요인에 의해 소심하다 하더라도 시합장에 들어선 순간에는 악바리로, 악바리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악바리같이 게임을 하라는 거죠. 어떤 사람은 뭐 재미로 하고 뭐 그런, 그렇게 말하는 사람일수록 더 자기 스스로한테 자신이 없는 사람이에요. 항상 최선을 다하는 것이 최고 좋습니다. 과감하게 하라. 다음 여덟 번째는 미래.
단기적인, 단기적으로는 기술적인 목표라든지 실력 향상 등 목표를 설정하고 미래를 계획하고, 장기적으로는 나이가 들어서는 테니스를 어떻게 할 것인가 하면서 생각하면서 평생 테니스 할 것을 지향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제 보통 제가 보니까 테니스를 아주 즐기는 분들은 보통 어깨가, 어깨하고 무릎이 많이 망가지더라고요. 허리하고. 그래서 어깨 운동을 잘 해가지고, 어깨는 주로 이 등 쪽에 보면 근막이라는 게 이렇게 X자로 형성이 돼 있어요. 그래서 어깨가 아픈 사람은 틀림없이 반대쪽 엉덩이 쪽에도 근육이 뭉쳐 있는 경우가 많아요. 또 이쪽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쪽도 만약에 이쪽에 허리 쪽이 아프다 그러면 그 허리만 신경 쓸 게 아니라 엉덩이에 있는 근육도 풀어야 되고, 이쪽에 있는 이 뒤쪽에 있는 그 날개뼈, 이 그 뒤에도 견갑골 쪽에도 많이 풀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하여튼 원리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미래에 테니스를 내가 나이가 들어서도 얼마나 즐길 수 있게 칠 수 있겠는가 하는 거를 잘 연구해서 미래지향적으로 해야 된다는 것이죠. 또 젊은 사람이라면 단기적인 기술 목표, 목표를 가지고 해야 되고, 에라를 특히 이제 연습을 많이 해가지고 아까 위에서 말한 것처럼 타이밍도 잘 맞추고 스탠스도 잔, 잔발도 많이 뛰고 또 필도 정확한 자세 타이밍도 정확하게 맞춰가지고 그런, 그런 건 다 연습을 많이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기술적으로 기술 향상이 되도록 해야 되게, 되, 되는 것이고, 또 나이가 들어서는 테니스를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에 대한 생각도 많이 해야 된다는 것이죠. 다음 아홉 번째로 열정을 말하는 겁니다. 테니스에 대한 상식이나 이론, 정보, 예절 등에 대한 열정을 얼마나 많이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결정되기도 합니다. 열정이 없으면 되는 거 아무것도 없잖아요. 열정이 있어야 된다는 건 당연한 일이죠. 자, 마지막입니다. 재미를 가지고 있어야 되는 거죠. 재밌게 철수. 이런 걸 위에서 말한 거 다 갖췄다 하더라도 재미를 못 느끼면 그게 무슨 테니스를 어떻게 치겠습니까? 테니스를 그만두게 될 것이 아니겠습니까? 재밌게 쳐야죠. 항상 재미있어야 되고 항상 재미있다고 생각해야 꾸준히 테니스 할 수 있고, 실제로 테니스는 정말 재미있는 경기입니다. 이렇게 열 가지 요소가 테니스 실력을 높일 수 있는 그런 요인이 되니까 열심히 하셔가지고 저 행복한 테니스, 즐거운 테니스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